자, 우리 한보사님들 안녕하십니까? 아, 날씨가 대단합니다, 여러분. 에, 이렇게 창문이 꽝꽝 어는 거는 에, 그렇게 흔히 있는 일이 아닌데, 에, 오늘 워낙 날씨가 워낙에 저 대단합니다, 여러분. 이제 그 저희 노모께서 좋아하시는 콩나물국을 끓여가지고, 자, 날씨도 춥고 저도 이제 나이가 조금씩 예, 이렇게 들어가기 때문에 몸을 좀 아껴야 돼요. 아껴야 돼. 이렇게 추운 날 괜히 뭘 하겠다고 이렇게, 자, 무슨 뭐 연료비가 좀 많이 나오더라도, 아이고, 자, 겨울에 저희 집 그 부엌이 좀 허술하지 않습니까? 완전 재래식 예, 허술한 그런 집인데, 그래도 저희 집도 무기가 있습니다. 무기. 자, 이거 끓이니까 이거 해서 밥 잡사.
어이?
콩나물국 해가지고 밥 잡수라고.
이거래. 불이 안 꺼졌어. 너는 막 먹을래.
아니, 난 좀 저 일 좀 하고 이거 다 끓었어.
어.
여기 잡사 이걸로.
어, 나 콩나물 밥 먹게.
나도 나 저 저 아니 아니 이 다 먹고 버려야 돼.
그, 그부터 그렇지. 괜찮나?
이거 오래됐어.
응, 응, 응.
추우니까 한 대 내놔도 한 대 내놔도 안 상해 요새는.
응. 불이 안 꺼졌어. 괜찮다.
그 추우니까 그 콩나물을 따듬은 거 줘 갖다 내삐리게 줘.
응. 응. 나저 따라면서.
아니, 따듬은 거 이리 달라고 일단. 자, 요거는 제가 먹는 거. 찝찝이.
아니야. 콩나물 좋은 거 사왔어. 그래서 좋아.
요건 저희 노모께서 이걸 이걸 많이 잡사서 그런지, 예, 건강해요, 건강해.
어, 콩나물. 다 먹어야지.
여러분도 콩나물을 많이 애용합시다, 여러분.
다 먹어야지. 너, 너 좀 이따 먹을래?
아니, 난 일 좀 해놓고
응.
난 조금 있다가 난로 좀 피우고 먹어야 돼.
응. 알았어.
추워서 안 돼.
응.
이것도 그럼 다 따듬고 줄 거야. 그때 갖다 버리게.
어, 어, 그래. 콩나물 싸담지 말래. 오늘 싸주네.
이거는 제가 야외에 나갈 때 뭐 사용하려고 이렇게 만들어 놨는데 놔두면 뭐합니까? 집에 써야지 뭐. 이 쓰려고 꺼냈어요 이제. 이거 다 됐다.
그럼 나 앞에 밥 먹는다.
아, 먼저 잡사.
응. 이거 오늘 고사 많다. <laughs> 나는 붙대라고.
자, 이렇게 추울 때는 난로에 불을 일단 뜨끈하게. 자, 아까도 에, 말씀드렸지만은 건강보다 중요한 게 뭐가 있겠습니까, 여러분? 자나 깨나 건강 조심. 자, 할 일은 늘. 여기는 이렇게 보시면은, 자, 날씨가 아주 오늘 대단합니다, 여러분. 산에 왔던 눈도 녹아버리고 그렇기는 한데 바람이 장난이 아니, 장난이 아니야. 야. 자, 조금 전에 그, 어, 설명을 드리다가 말았는데, 저희 집 주변에는 이렇게 보면은 옛날에 그, 어, 탄광 지역이기 때문에 이렇게 저 굴러다니는 그 나무들이 이렇게 많이 여기저기 있습니다, 여러분. 이런 걸 빨리빨리 그 저 가져가서 불에다가 소각을 하는 것이 미관상에도 좋고, 아, 미관이고 뭐고 간에, 아이고야, 날씨가 대단하네. 아, 밑에도 있는데.
자, 이런 거를 저 적당하게 잘라다가, 아, 바람이 많이 부네, 많이 불어. 아, 바람이 대단하네. 아, 바람이 대단하구만. 대단해.
자, 집 주변에 있는 그 이렇게 보면은 산골집이기 때문에 밭가에 이렇게 그 나무들이 꽤 많이 있습니다, 여러분. 이거를 이제 끌어다가 불쏘시개로 어, 이렇게 예, 활용을 하고 있는데, 밭 가에 있는 거 이런 걸 갖다가 그 불에 태워버리면은 예, 또 주변 저 환경도 깨끗해지고 그렇지 않겠습니까? 아이고야, 환경이고 뭐고 가네. 야, 날씨 아주 대단하네. 자, 산골에서 겨울을 날라면은 이게 정말 난로가 없으면은 아무것도 못해요. 잠깐 바깥에 나가서 뭔 일을 하다가도 그 불이 있으면은 얼른 또 녹일 수 있다 뭐 이런 생각이 좀 든든한데, 불이 없으면은 엄두가 안 납니다. 엄두가. 자, 산골 생활에 정말 중요한.
자, 불을 피워놓으면은 만사 오케이. 오늘은 날씨가 워낙 추워서 이 바깥으로 나가지 않는 대신에 또, 어, 집의 일을 또 이렇게 하나씩 하나씩, 에, 깔끔하니 정리를 해야, 어, 비가 원래 든든해야, 어, 이렇게 저기 이제 꽃피고 새우는 봄이 오면은 마음 놓고 열심히, 예, 다닐 수 있겠죠. 불이 핀다, 불이 핀다. 자, 불 피는 모습만 봐도 뭔가 좀 좋은 느낌. 다행히, 예, 이게 이제 작년 겨울이라고 해야 되나? 하여튼 올해, 예, 겨울에는 그 우리 저 구독자님들의, 예, 큰 도움으로 또 우리 포항의 박혜열님께서 또 나무를 좀 이렇게 도와주시고 이래가지고, 어, 저희 가족들이 춥지 않게 이렇게 겨울을 나고 있습니다. 아, 우리 구독자님들께 다시 한번 정말 고맙다는 인사. 아, 우리 구독자님들께서 제 영상을 봐주시고 또 광고도 봐주시고 그런, 예, 관심들이 모여서 제가 또 유튜브에서 이렇게 돈을 벌게 되고 또 그 돈으로 화목도 사고 이렇게 되는 게 맞거든요. 여러 번 말씀드렸지만은 우리 한부사님들 올해 좋은 일들이 많이 많이 생기셨으면 좋겠습니다. 자, 집 주변에 창고를 얼마 전에 깨끗하게 좀 이렇게 넓혔는데 여기에 있던 나무를 이제 다 그 불에 마무리 청소를 하고 있습니다, 여러분. 아, 여기에 옛날에 제가 그 나무를 쌓아 놨었는데 이제 여기 있던 건 이제 싹 불에다가 그 떼고, 이거 이제 밭에다가, 아, 이렇게 밭에다가 갖다 이렇게 퍼 부으면은, 예, 뭐 거름도 되고, 어, 그렇지 않겠습니까, 여러분. 오늘도 좋은 하루 되십시오.